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5월 19일 월요일 성도의 참된 위로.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참된 신앙은 고난과 환난도 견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교회에는 큰 틀에서 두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믿음의 사람들 사이에서 다툼과 분쟁이 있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상숭배와 세상 문화가 교회 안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처럼 겸손히 낮아지고 자신들을 본받아 고난과 환난 중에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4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성도의 참된 신앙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고난과 환난 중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 또한 그렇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이 세상에 필요한 참된 위로, 하나님의 위로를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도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을 소망하고 의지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아쉬움을 넘어 세상에 하나님의 참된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는 안타까움, 비참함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신앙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만이 참된 소망이 되시고 위로가 되신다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